진짜 못해먹겠네. 여기다 마요네즈. 이렇게 하면 오늘 남편 도시락. 구독자님께서 이거를 보내주신 거예요.
Dumplings.
써써써써. 음, 되게 맛있는데? 이거는 돼지고기. 그래서 소 반, 돼지 반 하겠습니다. 대충 한 일 파운드 정도 되지 않을까요? 저 살짝 메뉴 고갈 상태라 요새 뭘 싸야 될지 모르겠어요, 도시락을. 이거 빵가루. 이거 따로 레시피 없고 그냥 좀 대충 하고 있거든요. 그리고 우유도 조금 넣을까? 한 일 큰술? 우유도 이 큰술? 끝에를 좀 잘랐습니다. 생크림 짜듯이. 어우, 파. 진짜 못해먹겠네. 아, 파, 여러분은 파프리카나 피망 큰 거 쓰세요. 시간이 별로 없어서 도시락에 넣을 만큼만 먼저 해야 될 것 같아요. 이렇게. 그리고 나머지는 그냥 미트볼 모양으로 오당고 느낌으로 해야 될 것 같은데. 하나 더. 네, 소스를 만들 건데 요 파프리카 이렇게 해놓은 거는 그냥 야끼니쿠 소스랑 마요네즈만 넣을 거니까 그거는 이따가 직접 넣으면 되고, 이 니쿠당고, 요 동글동글하게 지금 오당고처럼, 그래서 이거는 흑초 소스를 오늘 한번 써보려고요. 소스 종류가 사실 여러 가지가 있는데 뭘로 할까 하면서 지금 조미료통을 봤는데 흑초 사다 놓은 게 생각이 났어요. 하나, 흑초 삼, 그리고 설탕 이, 근데 저는 알룰로스, 그리고 요리술 청주 일, 일, 간장 이, 전분을 일 작은 술을 넣을게요. 여기다가 야끼니쿠 소스 얼만큼 넣어야 되지? 이 정도? 요거는 황금의 맛, 오고노아지 주가라 중간 매운맛. 근데 그냥 아무 야끼니쿠 소스, 뭐 스테이크 소스? 이런 거 하셔도 되고. 여기다 마요네즈.
이것도 맛있기는 한데 사실 이게 메인이 돼버렸어요. <laughs> 밥 위에 이렇게 좀 올리고 다섯 개 이러면 될 것 같아요. 이 사이사이 틈에다가 파프리카 꽂아줍니다. 계란 요거 제일 마지막에 넣어도 되겠다. 이렇게 하고 계란 다 꽂아주고 계란에 후추 조금 뿌리는 거 남편 좋아하고요. 깨 당근을 틈에다가 꽂아주고 여기다가 이렇게 토마토, 오이 피클이라고 해야 되나, 오이 장아찌라고 해야 되나, 아오카빠 남편이 되게 좋아해요 이거. 이렇게 조금 넣어주고 그러면은 빨주노초가 다 있잖아요. 도시락은 빨주노초가 있으면 일단 이쁩니다. 카케. 얼마 전에 이거 싸줬는데 남편이 맛있었다 그랬어요. 이 후리카케. 요거는 어디서 샀더라? 일본마트에서 샀나? 어디서 사온 후리카케. 네, 이렇게 하면 오늘 남편 도시락 완성입니다. 곤약 젤리 복숭아 맛 요거 같이 싸줄게요. 간식으로 먹으라고. 구독자님께서 이거를 보내주신 거예요. 그 구독자님의 남편분이 친구분들과 함께 미국에서 스타트업으로 회사를 여셨는데 거기서 이 한국식 곤약 젤리를 만들어서 판다고 하더라고요. 남편이 되게 좋아해요, 곤약 젤리를. 야식 대신 먹기도 하고. 그래서 곤약 젤리 항상 집에 두고 먹는데 근데 이거 연락을 주셔서 감사하게 냉큼 받았습니다. 이게 지금 네 가지 맛이거든요. 이게 복숭아, 그리고 이게 더블베리, 딸기랑 블루베리, 이게 망고랑 파인애플, 그리고 이게 사과랑 청포도예요. 그래서 이렇게 네 가지가 한 박스에 열 개씩 들어있는데 앞으로 남편 뭐 도시락 쌀 때 하나씩 같이 넣어준다던가 밤에 야식으로 먹는다던가 그렇게 해서 먹으면 좋을 것 같고. 그래서 냅킨 도시락 완성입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빵을 굽고 있습니다. 오늘 점심 초대받아서 빵 구워서 가져가고 거기서 점심을 얻어먹으려고요.
요렇게 넣었습니다. 보세요. 오늘은 sun-dried 토마토랑 구다 치즈. 맛있겠다, 맛있겠다. 조금만 먹어봐야지. 치즈. 치즈 보이시나요? 음, 맛있다. 오늘은 친구 집에서 점심을 먹는데 둘이 먹는데 이렇게 많이 차려줬어요. 김치찜. 배 터지게 먹고 가는 날입니다. 오늘은 수제비를 해먹고 싶어서 지난주에 요니 언니가 멸치 육수를 좀 줬거든요. 되게 진한 거. 오늘 좀 날씨도 뭔가 비 오고 이래서 수제비를 먹으면 좋겠다 싶어서 해보려고요. 근데 처음 하는 거예요. 밀가루 두 컵.
More bread?
No, 수제비.
What is that?
수제비 is こういう天気の日に食べるやつだ。
The little dumplings.
そうそうそうそう。
Americano.
あ、そうそう、アメリカの dumpling みたいな感じ。
Is that our lunch?
Mm-hmm. Because I feel like it's kind of light, so we can eat out for dinner.
Yeah.
Because you ate breakfast.
You feel like it's light? That's good. I'll trust that. Well, you said you feel like. It doesn't sound like you're that confident. I feel like there's probably that not that many calories.
そうそうそうそうそう。
That's just kinda how I feel.
아무튼 지금 수제비 반죽을 만들 건데 일단은 소금 이분의 일, 그리고 물이 이분의 일 컵, 식용유 일 큰술. 식용유 일 큰술. 식용유를 넣으면 더 쫄깃하다고 하더라고요. 물, 오, 딱 맞네. 이분의 일 컵입니다. 사실 밀가루는 컵으로 계량을 한 거니까 그램이 정확하지 않잖아요. 그럼 물 조금 더 추가하고. 저 수제비 먹으려고 손톱도 다 깎았어요. 지금 출장을 이제 다다음 주에 가거든요. 그 전에 또 네일을 받으려고 지금 손톱을 딱 깎으면 가기 전에 네일 받을 수 있을 만큼 잘하겠다 싶어서 깨끗하게 깔끔하게 짧게 깎았습니다. 물 더 넣어야겠는데? いつ食べ、あ、会議何時までone forty-five?
twelve forty-five. twelve forty-five.
오케이. 지금 한 오 분 정도 치댄 것 같은데 해서 냉장고에서 적어도 삼십 분.
엄청 진한 육수가 있어요. 이거를 물을 조금 다 넣고 제가 물을 좀 많이 추가해서 연할 것 같아서 <laughs> 다시팩을 하나 더 넣었고요. 그리고 여기에 표고, 이거 건표고거든요. 건표고 한 세 개? 그래서 조금 푹푹 끓이고 요 다시팩 꺼내고 야채 넣고 감자, 양파. 간 하나도 안 했는데 그냥 지금도 살짝 맛있어요. 일단 여기다 국간장을 넣을 겁니다. 야, 얇게 떠야 되는데. 수제비가 위로 다 뜨면 이제 다 된 건데 좀 느끼는 것도 있어서 좀 봐야 될 것 같고 마지막 간은 소금으로 맞추는 걸로 하겠습니다. 하나만 먹어볼게요. 잘 익었나 좀 큰 걸로 먹어야겠다. 국물은 일단 되게 맛있거든요. 근데 이게 수제비가 들어갔으니까 또 특유의 그 잔치국수의 육수랑 또 다른 그런 맛이 나야 되잖아요. 그냥 맑기만 하면 안 되니까. 이렇게 먹어볼게요. 맛있는데? 뭐야? 음, 되게 맛있는데? 아, 먹어도 되겠다. 음, 간도 딱 맞아요. まあ自分で作ったからちょっとこうやって言うのはあれだけど、でも너무 맛있어. 요렇게 완성입니다.